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준비물을 준비하다입니다. 준비물을 준비하다. <laughs> 네, 오늘 영상에서는요, 저희가 business trip, 비즈니스 여행을 준비할 때 어떤 것들을 우리가 좀 준비하는지 영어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준비물을 준비하다입니다. 준비물을 준비하다. <laughs> 자, 일단 뭔가 준비물을 좀 싸다. 뭔가 우리가 준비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싸다라고 했을 때 pack, 쌉니다. 준비물을 essentials. 그래서 붙여서 pack essentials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Pack essentials. 자, 그리고 이제 해외 여행을 갔을 때 우리가 비자를 이제 준비를 하잖아요. 비자의 요건을 확인하는 거 굉장히 좀 중요한 절차가 될 텐데요. 비자의 요건을 확인하다, check. 일단 확인합니다. Visa, 확인 요건, requirements. 붙여서 check visa requirements. Check visa requirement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즈니스 여행을 가는 이유가 있잖아요. 회의에서 다룰 여러 가지 안건들이 있을 텐데 이 안건 검토하고 가야겠죠? 회의 안건을 검토하다. 자, 일단 검토하다, review, review. 회의 안건을 검토하다. Review meeting 안건 agendas. 그래서 review meeting agendas 라고 하면 회의 안건을 검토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비즈니스 여행을 갔을 때 어떤 상황들이 있는지 그 상황에 맞는 표현들 짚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볼까요? 첫 번째는 준비물을 챙기다. Pack essentials. Pack essentials. 두 번째 표현입니다. 비자 요건을 확인하다. Check visa requirements. Check visa requirements. 자, 이렇게 요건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비자를 신청하는 거. 요럴 때는 우리가 apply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요런 정말 다양한 표현들은 제 강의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담아져 있으니까요. 그거는 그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표현, 회의 안건을 검토하다. Review meeting agendas. Review meeting agendas. 이렇게 중요한 표현들 같이 짚어봤습니다.